공지할 사항이 있다. 주목하도록. 이빛나 씨가 이곳 뉴욕 일대에 출현한 강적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새로운 프로그램을 제작했다고 한다. 종전의 훈련 프로그램과 유사하지만 개념이 약간 다른 프로그램이라고 하더군. 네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될 거라고 하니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고 여건이 된다면 참가하도록. 이상이다. 관심이 있다면 이빛나 씨를 찾아가서 설명을 들어보도록 해라.
아, 어서 오세요. 새로운 프로그램에 대한 설명을 들으러 오신 거죠? 그럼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번에 종전의 훈련 프로그램을 개량해서 새로운 프로그램을 만들어봤어요. 그 이름은 바로 토벌 프로그램이에요. 대원님이 상대한 강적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만든 프로그램이죠. 참가하시면 대원님의 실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다른 분이 입장해 계신 상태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기다리고 있을게요.
아, 겨우 끝났네요. 생각했던 것보다 좀 힘이 드는데요. 어? 레비아? 내가 나오는 걸 기다리고 있었나요?
네, 수고 많으셨어요, 하피님. 어디 다치신 곳은 없으세요?
괜찮아요. 살짝 지쳤을 뿐이에요.
그러시면 얼른 쉬세요. 체력을 회복하셔야죠.
아, 그렇게 호들갑 떨 거 없어요. 좀 지쳤을 뿐이라니까요.
그래도 지금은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늘 만전을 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혹시라도 하피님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전...
레비아, 제 걱정을 해주고 있는 건가요?
그야 물론이죠. 하피님은 같은 늑대개 팀의 동료시니까요.
이거 좀 기분이 묘하네요. 설마 이렇게 저를 동료라고 불러주고 걱정을 해주는 사람이 생길 줄이야. 그런 거랑은 평생 인연이 없을 줄 알았는데 말이죠.
하피님.
혹시 제가 하피님의 걱정을 하는 게 폐가 되시나요? 그런 거라면...
아니요, 그럴 리가요. 그저 경험해 본 적이 없는 일이라 좀 당황했을 뿐이에요. <laughs> 오히려 기쁜 것 같아요. 걱정해줘서 고마워요. 하지만 걱정할 거 없어요. 이런 데서 죽을 생각은 없으니까. 당신이야말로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남의 걱정을 하다가 자기가 다치는 일은 없게 하세요.
네, 조심할게요. 걱정해주셔서 고마워요.
동료를 걱정해주는 일도 이번이 처음인 것 같군요. <laughs> 이거 새로운 경험의 연속이네요. 기왕 이렇게 된 거 새로운 경험을 하나 더 하고 싶네요.
어떤 경험을 말씀하시는 거죠?
동료와 함께 승리해서 무사히 돌아가는 경험이요. 그런 다음에 함께 축배를 드는 거예요. 어떤가요? 술이 아니라도 좋으니 무사히 작전을 끝낸 뒤에 함께 축배를 들지 않겠어요?
그거 좋을 것 같네요. 물론이에요. 함께 축배를 들어요, 하피님.
팀원분들과 이야기를 나누셨나 보네요. 저도 아까 오랜만에 연구소의 동료들이랑 연락을 해봤어요. 전파 상태가 좋지 않아서 오래 하진 못했지만요. 다들 평소엔 절 놀리기만 하더니 오늘은 달랐어요. 다들 절 격려해주고 꼭 돌아오라고. 방심하면 울 것 같네요. 이야기는 여기서 끝낼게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이번 토벌 프로그램에 나오는 적은 상당한 강적일 거예요. 준비를 단단히 하고 입장해주세요. 당신의 행운을 빌게요. 토벌 프로그램을 무사히 체험하고 오셨군요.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그러니 앞으로도 기회가 되면 토벌 프로그램에 참가해주세요. 준비를 단단히 하시고요.
네, 다음에도 잘 부탁드릴게요.
조금 피곤해졌네요.
레비아, 괜찮나?
아, 티나님, 오셨군요.
일어날 필요는 없다. 옆에 앉아도 되겠나?
물론이에요. 앉아주세요.
고맙군. 그럼 실례하겠다. 그래서 몸은 좀 괜찮나?
아, 네, 전 괜찮아요. 조금 지치긴 했지만요.
피로는 집중력 저하를 초래한다. 그리고 지금은 약간의 집중력 저하만으로도 목숨이 위험해질 수 있는 상황이지. 쉴 수 있을 때 쉬어서 체력을 비축해놓기 바란다.
네, 알겠어요. 걱정해주셔서 고마워요. 저, 티나님은 괜찮으세요? 지치지 않으셨어요?
나는 괜찮다. 걱정할 것 없어. 동체가 과열되지 않는 한 나는 문제없이 움직일 수 있다. 너희와는 달리 피로를 느끼지도 않지. 그러니 내 걱정은 할 필요 없다.
그래도 어떻게 걱정을 안 하겠어요. 티나님도 같은 늑대개 팀의 동료신데요. 티나님이 저를 걱정해주시는 것처럼 저도 티나님을 걱정하고 싶어요.
그런가? 걱정을 받는다는 것도 나쁜 기분은 아니군. 알겠다. 날 걱정해도 좋아. 하지만 날 걱정하느라 자신에게 소홀해지지는 마라. 네 목숨의 보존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거다. 나 역시 그럴 테니까.
네, 전 최선을 다해 제 목숨을 지키겠어요. 다 함께 살아남아서 미래를 보고 싶으니까요.
그 미래가 좋은 미래일 거란 보장은 없어. 어쩌면 늑대개 팀에게 있어서 안 좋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을지 모른다.
만일 그렇게 된다면 저는 계속 싸울 거예요. 좋은 미래가 열릴 때까지요. 그래서 반드시 좋은 미래를 열 거예요. 그게 저의 선택이에요.
그렇다면 나도 그 싸움에 동참하지. 가자, 레비아. 함께 최선의 미래를 손에 넣는 거다.